내 폰의 품격 아이폰 6 맥세이프 케이스 3종 추천. 아이폰 16 프로 맥세이프 링스탠드 투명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바이올렛 색상으로 젤리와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맥세이프 호환으로 무선 충전이 간편하며 회전 가능한 스탠드 기능으로 최적의 시청 각도를 제공합니다. 또한 방진망 디자인 덕분에 먼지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벼워 휴대가 용이하며 스크래치 예방과 황변 억제 코팅으로 오랜 사용에도 변색 걱정이 없습니다. 2024년 6월 출시된 이 케이스는 소비자에게 만족감을 줄 만한 탁월한 선택입니다. 애플 정품 아이폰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는 아이폰 16 플러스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젤리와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투명한 디자인은 아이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드러내며 하드케이스 특유의 내구성으로 스크래치에도 강합니다. 또한 맥세이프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무선 충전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버튼과 포트 부분도 정밀하게 설계되어 사용이 용이하며 변색 걱정 없이 오랫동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점에서 아이폰 사용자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정품 케이스입니다. 아이폰 16 프로를 위한 맥세이프 스탠딩 PU 가죽 카드 수납 지갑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블루 계열의 PU 가죽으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촉감과 함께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카드 수납 공간이 있어 실용성이 높으며 맥세이프 기능을 지원해 편리한 충전이 가능합니다. 스탠드 디자인 덕분에 영상 시청이나 화상 통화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아이폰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케이스입니다.